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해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예, 찬송가 이백팔십팔 장 찬송하시겠습니다.
찬송가 이백팔십팔 장 일 절과 이 절을 찬송하시겠습니다. 함께 찬송합니다. 예수를 나의 구주 삼고 성령과 피로써 거듭나니 이 세상에서 내 영혼이 하늘의 영광 누리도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온전히 주께 맡긴 내 영 사랑의 음성을 듣는 중에 천사들 왕래하는 것과 하늘의 영광 보리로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아. 네, 우리 잠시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를 드립니다. 이 시간 에스더 말씀을 함께 읽으며 주님의 뜻을 구합니다. 우리를 깨우쳐 주시고 주의 뜻을 분별하여 우리의 믿음과 삶에 적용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옵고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함께 보실 말씀은 에스더, 구약성경 에스더 일 장 일 절에서 이십이 절, 일 장 전체 말씀입니다. 에스더 일 장 일 절에서 이십이 절 말씀입니다. 함께 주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우리 오늘부터 이제 에스더를 보게 됩니다. 에스더는 에스라, 느헤미야와 함께 포로 귀환 시대를 배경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에스더는 비씨 오백삼십칠 년 일 차 포로 귀환과 사백오십팔 년 이 차 포로 귀환 사이에 페르시아 사 대 왕인 아하수에로의 시대를 배경으로 하고 있습니다. 이 아하수에로는 크세르크세크로 불리기도 합니다. 에스라와 느헤미야가 주로 유대인 공동체를 중심으로 기록이 되었다면, 어, 에스더는 페르시아의 수도인 수산의 유대인 공동체를 중심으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에스더의 특징을 두 가지로 생각해 보자면 첫 번째는 하나님의 이름이 일절 언급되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에스더의 정경성에 대한 논란이 있었지만 그럼에도 에스더는 하나님의 섭리 역사를 강하게 보여줍니다. 우린 에스더를 살펴봄으로써 세계 역사를 운영해 가시는 하나님의 섭리에 대한 믿음을 확신하게 될 것입니다. 두 번째 특징은 본서에 등장하는 모르드개와 하만 두 사람의 관계에 대한 것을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모르드개는 사울이 속한 베냐민 지파 사람이었고 하만은 아각의 후손으로 등장을 합니다. 과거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의 초대 왕인 사울에게 아각과 아말렉에 속한 모든 것을 진멸하라고 명하셨지만 사울은 순종에 실패하고 맙니다. 그런데 본서에서 사울의 후손인 모르드개는 아각의 후손인 하만과 아말렉 족속을 멸절시킴으로써 사울이 실패했던 순종을 바로 잡게 됩니다. 그들의 현실은 비록 이방인의 나라에 살아가는 자들이지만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모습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회복하실 하나님 백성의 공동체를 드러내며 또한 소망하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일 장 말씀을 통해서 나그네 된 인생을 살아간 우리들에게 하나님께서 위로와 소망을 주시기를 기원합니다. 일 절에서 사 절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이 일은 아하수에로 왕 때에 있었던 일이니 아하수에로는 인도로부터 구스까지 백이십칠 지방을 다스린 왕이라. 당시 아하수에로 왕이 수산궁에서 즉위하고 왕이 있은 지 제삼 년에 그의 모든 지방관과 신하들을 위하여 잔치를 베푸니 바사와 메대의 장수와 각 지방의 귀족과 지방관들이 다 왕 앞에 있는지라. 왕이 여러 날 곧 백팔십 일 동안에 그 여러 영화로운 나라의 부함과 위엄의 혁혁함을 나타내니라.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아하수에로는 작은 나라의 군주가 아니었습니다. 인도에서 아프리카의 구스까지 백이십칠 개 지방을 다스리는 권세를 지닌 왕이었습니다. 그가 왕이 된 지 삼 년째에 모든 지방관과 신하들을 위해서 백팔십 일, 무려 육 개월 동안 잔치를 베풉니다. 본문은 이것을 통해서 그 나라의 성공과 태평성대가 얼마나 크고 화려한가를 보여줍니다. 일부 학자들은 육 개월 동안 어떻게 잔치를 하겠는가, 관리들이 일은 안 하고 먹고 마시기만 한다면 나라의 운영이 어떻게 됐겠는가 라고 하면서 이 내용이 과장되고 허구다라고 설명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성경은 바로 이것을 우리에게 보여주려고 합니다. 세상에 얼마나 부와 사치를 좇고 있는가 하는 것입니다. 사람들이 얼마나 먹고 마시며 즐긴 삶을 살려고 애쓰고 있나요? 우리는 작은 것에 큰 돈을 쓰며 사치와 향락을 누리려 합니다. 누군가가 보기에 어떻게 그런 삶을 살아, 허구가 아닌가 라고 하지만 실제로 이 땅의 많은 사람들은 그런 삶을 살고자 했으며 그런 삶에 자신의 인생을 허비하며 살고 있습니다. 사 절 이하, 사 절에서 아하수에로가 그의 영화로운 나라의 부함과 위엄의 형격, 혁혁함을 나타내고자 그러한 목적을 가지고 잔치를 베풀었듯이 오늘날 사람들은 세상 권력에 취해 자신의 부함과 위엄을 보이고자 노력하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본문에 나타나는 아하수에로와 그 나라의 모습이 바로 오늘날 사람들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오 절에서 팔 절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이날이 지나매 왕이 또 도성 수산에 있는 귀천간의 백성을 위하여 왕궁 후원뜰에서 칠 일 동안 잔치를 베풀세 백색, 녹색, 청색 휘장을 자색하는 베줄로 대리석 기둥 은고리에 매고 금과 은으로 만든 걸상을 화반석, 백석, 운모석, 흑석을 깐 땅에 진설하고 금잔으로 마시게 하니 잔의 모양이 각기 다르고 왕이 풍부함이었으므로 어주가 한이 없으며 마시는 것도 법도가 있어 사람으로 억지로 하지 않게 하니 이는 왕이 모든 국내 관리에게 명령하여 각 사람이 마음대로 하게 함이더라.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육 개월의 잔치가 끝난 후에 왕은 수산궁에서 또다시 잔치를 엽니다. 이번 잔치는 수산궁에 사는 백성들을 위한 잔치로서 왕궁 후원뜰에서 칠 일 동안 열립니다. 뜰에 있는 대리석에는 각양각색의 휘장이 걸렸고 금과 은으로 만든 좌석들이 배치되었습니다. 뜰에 있는 대리석에는, 어, 사람들이 걸어다니는 바닥에는 값비싼 재료로 만든 도로가 깔려 있었습니다.
잔은 금으로 만들어졌는데 모양이 같은 잔이 하나도 없었습니다. 이러한 묘사 역시 페르시아 왕궁의 화려함과 사치를 보여줍니다. 게다가 술은 자유롭게 마실 수가 있었습니다. 절대, 절제되지 않은 그런 쾌락이 그 잔치의 성격을 보여줍니다. 그런데 마시는 것에 법도가 있어서 사람으로 억지로 하지 않게 했다라고 말을 하고 있는데, 이와 억지로 하지 않게 했다는 말은 술을 싫어하고 안 마신 사람 입장에서는 아, 안 마셔도 된다는 거구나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반대로 술을 좋아하는 사람의 입장, 잔치, 그런 잔치를 즐겨하는 사람의 입장에서는 술을 마시는 것에 제한이 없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무제한 그런 술 뷔페가 펼쳐진 것입니다. 결국 억지로 하지 않았다는 것은 그 잔치의 성격이 절제가 되지 않는 그러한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곳에 참여한 사람들 모두가 마음껏 쾌락과 유희에 빠져 있었던 것입니다. 이러한 모습 역시도 이 땅에 죄된 사람들이 추구하는 모습과 다르지 않다라는 사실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구 절에서 십이 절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왕후 와스디도 아하수에로 왕궁에서 여인들을 위하여 잔치를 베푸니라. 제칠 일에 왕이 중이 일어나서 어전내시 므후만과 비스다와 하르보나와 빅다와 아박다와 세달과 가르가스 일곱 사람을 명령하여 왕후 와스디를 청하여 왕후의 관을 정제하고 왕 앞으로 나오게 하여 그의 아리따움을 뭇백성과 지방관들에게 보이게 하라 하니 이는 왕후의 용모가 보기에 좋음이라. 그러나 왕후 와스디는 내시가 전하는 왕명을 따르기를 싫어하니 왕이 진노하여 마음속이 불붙는 듯 하더라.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왕이 백성들을 위해 잔치를 베푸는 동안 왕후 와스디도 여인들을 위한 잔치를 베풉니다. 그게 모든 잔치들이 순조롭게 진행되는 것 같은 때에 한 사건이 발생합니다. 술에 취한 왕이 주흥이인 것입니다. 백팔십 일과 이어진 칠 일에 연속된 잔치. 잔치 내내 절제 없이 술을 마신 왕은 취할 대로 취해 있었을 것입니다. 매우 기분이 좋았던 아하수에로는 일곱 명의 신하를 보내서 왕후 와스디를 데려오도록 합니다. 십일 절에서 그 이유를 밝히는데 그녀가 매우 아름다웠기 때문이었습니다. 자랑하고 과시하고 싶은 마음에 충동적으로 그녀를 불러들입니다. 왕은 왕으로서의 권위와 명예를 존중하지 않았고 자신을 과시하기 위한 용도로서 아내를 취급할 뿐입니다. 그런데 왕과 왕의 명령을 거절합니다. 왜 거절했는지 이유는 밝히고 있질 않습니다.
어, 랍비들은, 유대인 랍비들은 이 아하수에로가 그 왕후에게 어, 뭐 나체로 옷을 벌거벗은 채로 나오게 했다라고 그렇게 설명하지만 성경 자체는 이제 그것에 대해서 어, 말씀을 하지 않고 있습니다. 우리는 추측해 보건대 그녀가 남자들이 술에 찌들어 흥청대는 그 자리에 가는 것이 왕으로서의 명예를 손상시키는 것이다 라고 여겼고 왕으로서의 권위를 지키고자 거절했다라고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그녀의 태도에 왕은 모욕을 느끼며 마음속에 진노가 불일 듯 일게 됩니다. 이러한 장면이 얼마나 모순적인지를 우리는 생각해 보게 됩니다. 분명 팔 절에서는 마시는 것에 법도가 있어 사람으로 억지로 하지 않게 하니 각 사람이 마음대로 하게 했다라고 그렇게 했는데 왕후에게는 그 법이 적용되지 않고 있습니다. 술에 취한 왕의 행동이 그렇게 정해진 법도를 넘어서고 있는 것입니다. 마음에 분노가 인 그 왕은 이 일을 어떻게 처리할까? 이제 신하들과 논의를 합니다. 그 십삼 절과 마지막 이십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왕이 사례를 아는 현자들에게 묻되 왕이 규례와 법률을 아는 자에게 묻는 전례가 있는데 그때 왕에게 가까이하여 왕의 기색을 살피며 나라 첫 자리에 앉은 자는 바사와 메대의 일곱 지방관 곧 가르스나와 세달과 아드마다와 다시스와 메레스와 마르스나와 므무간이라. 왕후 와스디가 내시가 전하는 아하수에로 왕의 명령을 따르지 아니하니 규례대로 하면 어떻게 처치할까? 므무간이 왕과 지방관 앞에서 대답하여 이르되 왕후 와스디가 왕에게만 잘못했을 뿐 아니라 아하수에로 왕의 각 지방의 관리들과 뭇 백성에게도 잘못하였나이다. 아하수에로 왕이 명령하여 왕후 와스디를 청하여도 오지 아니하였다 하는 왕후의 행위의 소문이 모든 여인들에게 전파되면 그들도 그들의 남편을 멸시할 것인즉 오늘이라도 바사와 메대의 귀부인들이 왕후의 행위를 듣고 왕의 모든 지방관들에게 그렇게 말하리니 멸시와 분노가 많이 일어나리이다. 왕이 만일 좋게 여기실진대 와스디가 다시는 왕 앞에 오지 못하게 하는 조서를 내리되 바사와 메대의 법률에 기록하여 변개함이 없게 하고 그 왕후의 자리를 그보다 나은 사람에게 주소서. 왕의 조서가 이 광대한 전국에 반포되면 귀천을 막론하고 모든 여인들이 그들의 남편을 존경하리이다 하니라. 왕과 지방관들이 그 말을 옳게 여긴지라. 왕이 므무간의 말대로 행하여 각 지방 각 백성의 문자와 언어로 모든 지방의 조서를 내려 이르기를 남편이 자기의 집을 주관하게 하고 자기 민족의 언어로 말하게 하라 하였더라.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왕은 규례와 법률의 전문가들에게 조언을 구합니다. 그들은 왕의 태도를 일깨우고 현명한 왕후의 편을 들어서 그 사태를 해결해야 했는데 오히려 술에 취해 바른 판단을 하지 못하는 그 왕의 편을 들어 사태를 악화시킬 뿐이었습니다. 므무간이라는 신하의 긴 설명이 십육 절에서 이십칠 절, 이십 절까지 나오는데 그는 왕과 왕에게만 아니라 왕과 지방과 관리들, 무 백성에게 잘못하였다라고 주장하면서 그 문제를 확대시켜버립니다. 그리고 아내들이 이것을 모방해서 남편을 무시할 위험이 있으니 왕후를 폐위해야 하며 더 나아가 법률에 기록하여서 와스디의 악행을 반드시 알려야 된다라고 조언을 합니다. 그래서 왕은 그것을 좋게 여기고 조서를 작성하여 전국 각지에 선포하도록 하며 오늘 말씀이 마쳐지게 됩니다. 실제로 와스디의 행동을 통해서 페르시아의 질서가 위협을 받을 정도였는가? 아마 위협을 받지 않았을 것입니다. 설사 그렇다 하더라도 그 남자들의 권위가 조서 한 장으로 세워질 수는 없는 법이었습니다. 하지만 왕과 신하들 모두 올바른 분별력이 없이 자신들의 권위를 남용하고 있습니다. 일 장의 시작은 큰 나라의 권세와 화려한 왕궁들을 소개하며 그 잔치자리를 즐거움이 가득 찬 것으로 묘사하며 시작하고 있지만 일 장의 말미는 술에 취한 왕의 분노와 왕후의 폐위로 막을 내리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이로써 왕후의 자리는 공석이 되었고 결국 에스더가 왕후에 오를 기회가 생긴 것입니다. 우리 말씀을 통해서 세 가지 적용점을 생각해 보기를 원합니다. 첫 번째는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은 쾌락과 사치, 불합리와 부조리로 가득 차 있기 때문에 우리의 마음을 이 땅에 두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일 장 전반부에 나타난 페르시아의 모습은 많은 사람들이 바라고 기대하는 것들입니다. 화려함, 오래 지속되는 잔치와 기쁨들, 무절제와 쾌락. 하지만 그 나라의 질서는 판단력을 잃은 자들이 행사하는 이상한 법으로 깨어지고 왜곡되어질 뿐입니다. 우리 이 세상을 바라보면서 이 세상의 모습이 이 페르시아의 모습과 다를 바가 없다라는 사실을 기억하며 우리의 마음을 이 땅에 두지 않고 하나님 나라에 두어야 할 것입니다. 두 번째 적용점은 우린 하나님의 섭리를 믿고 기다려야 한다는 것입니다.
왕과 왜 그런 선택을 하여 자신의 지위를 포기하게 되었는지, 왕과 신하들은 이 문제를 그렇게까지 해결해야 됐던 것인지 우리는 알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왕궁에서 일어난 이 일들은 페르시아에 남아있던 유대인 공동체들에게는 아무런 상관도 없어 보였습니다. 그들에게는 왕후가 바뀌는 것이 아무런 중요한 문제가 아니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이 과정을 통해서 놀라운 일을 이루어가고 계셨습니다. 우리는 그 하나님께서 지금도 이 세상 역사와 우리의 삶을 다스려 가신다는 사실을 믿고 신뢰해야 할 것입니다. 우리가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는 일, 우리가 염두하고 있지 않은 일조차도 하나님께서는 그 일들을 통해서 교회 역사를 다스려 가십니다. 마지막 세 번째 적용점은 우리 하나님 나라의 잔치를 소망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아하수에로의 잔치는 화려하고 즐거움이 있어 보였지만 결국에 자신의 아내를 수치스럽게 만들고 내어쫓는 잔치였습니다. 하지만 하나님 나라의 잔치는 그 나라의 신부인 교회를 수치스럽게 만드는 잔치가 아니라 그 신부를 영광스럽게 만들어주시는 잔치입니다. 그 나라에서 우리는 모두 말할 수 없는 기쁨과 행복을 누리게 될 것입니다. 우린 지금 비록 이 땅을 벗하며 살고 있지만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인도하셔서 그 천국 잔치로 들이실 것을 소망하며 이 땅에서 하나님 나라의 섭리를 믿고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그렇게 오늘 하루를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이 시간 주님께서 가르쳐주신 기도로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